안녕하세요. 정민이랑 함께 대만을 다녀온 개미씨와 함께하는 두 번째 편.
이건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는 타이페이 외곽 지역 N투어. 타이페이 지역 이외에 다른 외곽 지역에 다녀온 그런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에스허진지.
에스오진지?
<laughs> 예, <laughs> 예, 예스허진지.
예스허진지라고 해서 총 5군데를 가는 그 투어를 했어요. 보통 예스허까지도 안 가고 예스진지 4군데를 많이 가시더라고요. 버스 투어, 택시 투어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는 가기 전에 위메프였나 티몬이었나? 티몬 같은데? 거기서 쿠팡인지 <laughs> 어딘가에서 이제 미리 결제를 했어요.
쿠팡에서 왔습니다. <laughs>
택시 투어도 다녀오신 분들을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택시 투어는 편하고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할 수 있으면, 버스 투어는 가이드를 끌고 가기 때문에 어딜 갔을 때도 어떤 그 곳에 대한 역사나 설명을 들으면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좋기도 한 점이 있죠. 버스는 그런 뭐 정보나 이런 것 때문에 재미는 높지만 시간이 좀 짧게 주어지죠.
택시 투어 다녀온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정해진 곳 이렇게 가지 않고 또 기사분이랑 뭐 얘기하고 해가지고 갈 곳 가서 있고 또 뺄 곳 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8시? 8시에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에 집결을 했던 것 같아요.
집결 엄청 오랜만이었어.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첫 번째로 간 곳이 예류였습니다. 그 뭐야 화산 분출물 같은 그 이상하게 생긴 막 바위들이 막 버섯 같기도 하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지형에 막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봤지.
음.
그 자연의 힘인가? <laughs> 그러면서 봤는데 그 울룩불룩한 그 거기 돌멩이에다가 그거 놓고 또 열심히 또 막 이러면서 열심히 <laughs> 찍었지.
음. <laughs> 사진 찍기 진짜 어느 정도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그냥 깔려있는 정도? 완전히.
그 다음에 뭐 바다? 바다 있었지 거기. 왜냐면 우리가 너무 막 그랬던 게 그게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막 사진을 못 찍지, 막 사람은 많지, 정해진 시간밖에 못 있으니까 막.
여왕바위라고 여왕의 옆모습을 닮았다고 하는 그 막 지형의 돌 모양이 있었는데 다들 거기서 사진을 찍겠다고 했는데 우리는 과감히 포기했어요.
아무쪼록 예스, 그 다음 스펀을 갔죠. 스펀은 어떤 곳이었을까?
스펀은 풍등으로 유명한 곳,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을 거고, 그리고 아마 여기 스펀이 거기 나온 데 아니야?
영화?
우리가
그 시절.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그 소녀?
<laughs> 아, 그 남자친구 엄청 잘생겼잖아.
거기서
난 마지막쯤에 남자 주인공이랑 여자 주인공 그 풍등 날리는 거 아니야. 있지 않나? 아니, 마지막 아니야. 걔네 그거 중간에 걔 뛰어가지고 나중에 만나서 이거 소원 뭐 말하면서 막 그거 말하지 말라, 소원 말하지 말라 막 그 기억이 나. 그게 풍등 알게 된 것도 제 남자친구 때문이었는데 걔가 여기 대만 가자 했는데 제가 안 간다 했거든요. 그래놓고 얘랑 간 거였거든요. 그래서 내가 약속을 했어. 야, 풍등 나 진짜 안 날릴게. 나 너랑 가서 날릴게 했는데 이제 밝혀지네. <laughs> 풍등을 날렸다.
근데 사실 나 풍등 날렸다.
그리고 닭날개 볶음밥을 먹었어요.
닭날개 모양인데 그 안에 뼈를 제거를 하고 안에다 볶음밥을 넣어서 위에다가 양념을 바른 다음에 구운 거예요.
그게 되게 맛있다고 그 분도 그렇게 말씀해주시고 저는 솔직히 별로였어요.
그래?
네.
난 매운맛 먹었고 나 안 매운맛 먹었잖아.
난 그것도 매웠어.
응? 아, 겉에 소스 때문에?
그리고 난 다 안 먹었어 사실. 나 사실 버려.
나 부족했는데.
그리고 저는 <laughs> 문어볼인가 오징어볼인가 그것도 하나 열심히 사서 먹었지.
난 닭날개 볶음밥 같은 경우는 저희 투어 가격에 포함되는 건가?
아, 돈 냈어.
먹고 싶은 사람 내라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기차에 또 기차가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나는 여기서 약간 또 한번 아, 일본 같은 느낌이 살짝 있다.
딴 얘기긴 한데 대만 전체적으로 약간 일본이랑 중국이랑
맞아, 맞아. 중국이랑 일본 사이 느낌?
섞였는데 대만의 특유의 느낌, 감성, 갬성. 스펀에서도 또 저희가 사진을 찍겠다고 기찻길에서 엄청 많아.
거기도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그 풍등 파시는 분께서 저희 찍어주셨는데 엄청 프로페셔널하게 포즈 막 이렇게 해주시면서 되게 열심히 막 찍어주시고 막 동영상도 찍어주시고 근데 아쉬웠던 게 시간이 없어서 좀 더 여유롭게 보질 못하고
시간도 넉넉치 않은 것도 있는데 우리가 사진을 좀 오래 찍는 것도 있었어. 왜냐면 사진이 사실 한 번에 찍는다고 하나에 다 나오는 게 아니라 몇 개를 찍어야지 한두 장 건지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이제 간 곳이 허우통인데 고양이 마을이라고 부르죠. 여기 갔을 때 그 방금 아까 말한 중국과 일본 사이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저는 사실 동물을 좀 <laughs> 무서워해서 고양이 마을은 그렇게 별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또 이 친구가 또 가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 있는 이제 투어를 저희는 알아본 거였는데
아, 너무 좋아. 저는 허우통 되게 좋았었는데 허우통이 원래 예전에 그 탄광이 있던 곳이어가지고 거의 그리고 지형이 산, 마을 자체가 되게 높게 해서 이렇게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데가 돼 있는데 그 탄광이 사라지면서 막 고양이가 들어와 살다가 이제 고양이들이 그렇게 많아져서 고양이 마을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은 진짜 가는 길마다 고양이가 있고 고양이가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그냥 진짜 그 운치랑 절경 즐기면서 걸어다니면서 고양이 막 만지고 만나고 고양이를 좋아하고 동물 좋아하시는 분은 한 번씩 꼭 가보면 좋을 것 같은 코스였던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진과스에서 강부도시락 먹었잖아요. 근데 강부도시락 먹은 게 여기가 탄강이에요? 여기도 탄강이에요. 여기도 탄강이에요? 응. 아, 그렇대요. <laughs> 그래서 진과스 그럴걸요?
그럴 거예요. <laughs> 어머, 그럴 거예요.
네, 그 다음 코스에서 진과스에 갔을 때 이제 대망의 강부 도시락을 먹으러 갔는데 가이드분께서도 강부 도시락은 그렇게 무조건 먹으라고 추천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 시켜서 둘이 같이 하나 나눠 먹었어요. 근데 기다려서 받아서 막 먹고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뭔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게 진짜 광부가 먹었던 것 같은 은색 스테인리스 도시락에 나오는 거랑 종이 도시락에 이렇게 나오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스테인리스 하면은 일단은 좀 비싸긴 한데 좋은 건 내가 이거를 정말 가져가서 우린 그것까지는 필요 없다 해서 그냥 종이 도시락에서 나오는 거를 먹었어요.
어? 난 스테인리스에서 먹은 줄 알았는데?
종이 도시락이야. 그걸 가져온 게 없거든.
저는 닭날개 볶음밥보다 광부 도시락이 저는 제일 맛있었어요.
그게 무슨 돼지고기인가?
뭐 이렇게 뭐 올려져 있는 거?
뭐 이렇게 돈가스 같은 거를 이렇게 양념 발라서 이렇게 구운 거랑 김치 같은 느낌이 나는 <laughs> 어떤 나물.
응.
그러니까 한국 입맛에 되게 맛이 맞는. 근데 우리는 근데 맛있어가지고 하나 했던 게 아쉬웠어.
우리는 너무 맛있어서 <laughs> 더 먹고 싶다 <laughs> 생각했는데 한국 와서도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솔직히 진과스는 별로 볼 게 없어요. 거기 가면은 무슨 황금인가? 그거 만지는 게 있긴 한데 그래서 기억나는 거는 광부도시락이랑 거기서 먹었던 시식했던 펑리수랑 망고젤리. 근데 진짜 거기 맛있었어.
아, 그리고 우리 거기였어. 그거 문 있잖아. 우리 문 앞에서 이렇게 찍은 거. 거기 그 일본 느낌 나는 거기.
아, 아,
그거 우리 거기 돌아다녀서 내 생각에 그래.
진과스야?
응. 근데 기억에 남는 건 광부 도시락밖에 없어.
그러니까
지우펀이라고 불리우는 지우펀에 저희가 도착을 마지막 코스로 했죠.
엄청 유명하죠.
왜냐면 센가치로의 행방불명 나온 그 곳이 모티브로 된 유명한 관광지라서 유난히 사람들도 더 많고 왜 지옥펀이라고 하는지 알 정도로 진짜 잊어버리지 않을 정도로 정말 손을 붙잡고 가요.
지우펀. 배경이 된.
이게 사람이 머리가 엄청 많아요. 내 앞에 <laughs> 이렇게 막 다니고 센가치로 거기를 갔을 때 거기 사진 찍기가 제일 <laughs> 엄청 힘들었어. 진짜 다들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서로 막 짜증내고 사진은 되게 여유로워. 사진은 나밖에 없는 것처럼 어떻게 막 우리가 찍긴 찍었는데 사실 그 옆에 다들 이렇게 다 같이 붙어 있었어.
사실은 그 프레임 안에만 안 들어왔을 뿐이지 여기까지 찍는다고 하면은 여기엔 다 사람이 있을 정도로 사람이 진짜 많았고 그리고
가로로 못 찍음. 세로로 찍어야 돼요.
아쉬운 거는 거기 찻집인가? 가라고 했었는데 우리한테 우리가 사진 찍느라 우리 포기하자.
우리는 항상 사진 찍느라 시간이 모자라.
사진을 위해서 다른 걸 다 포기하는.
아무튼 누가 크래커랑 펑리수가 파인애플로 만든 파이 같은 느낌? 약간 말캉말캉 하면서 약간 파이 느낌이에요. 그거를 이제 기념품으로 가족들 위해서 사가겠다고 친구들 주겠다고 투어를 하고 돌아왔더니 이제 완전 밤이 됐어요. 그리고 술집에 가서 열심히 술을 마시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단수이 코스 그리고 신베이터우 온천하러 가겠다고 나왔죠. 어떠셨죠? 그날 아침에?
저는 그 술을 먹고 맥주를 좀 많이 <laughs> 맥주로 가음을 해가지고
그리고 진짜 집에 또 숙소 들어갈 때 당연한 편의점 <laughs> 또 술을 여러 가지 사가지고 가다가 먹고 얘기하다 보니까 또 그때 한 3, 4시 됐는데 우리가 이제 아침에 한 그래도 마지막 날이니까 8시인가? 부터 일어나서 가자 했는데 우리가 진짜 거의 5시까지 잠을 못 자고 안 자고 맥주를 먹다가 잠이 들으니까 술도 안 깨고 잠도 너무 오고 못 일어나겠는 거예요. <laughs>
처음에 딱 일어나부터 갑자기 아, 야, 나 화장실 좀 갈게 이러더니
화장실을 가요. 안 나와. 계속 화장실을 또 가. 계속 화장실을 가. 어쩌어쩌 해가지고 막 준비를 하러 나왔어.
신베이터우를 가려면은 이렇게 지하철이 있는데 우이신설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기차 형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렇게 가는 그런 걸 타야 돼요.
일단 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또 화장실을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나오지를 않아 또. 그래서 나 열심히 셀카 찍고 놀고 있었거든요.
맥도날드를 갔는데 맥도날드에도 저의 모습밖에 없습니다. 이분은 치킨 너겟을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사라졌었거든요.
먹긴 먹었어요.
<laughs> 나 화장실 아주 애호가인 줄 알아서 화장실을 계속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슬슬 짜증이 나기 시작했죠. 아, 이해를 해. <laughs> 술을 먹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지만 여행을 와서 또 마지막 날인데 우리가 준비를 했는데 그랬다는 게 원래 온천을 하러 갔었어요. 그래서 수영복을 다 챙겨가지고 이제 갔었는데 그날 굉장히 더웠어.
그리고 더 덥고 이제 온천이 산 자체에서 나오는 온천이었기 때문에 그 근처만 가도 그 한증막 같은 더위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가.
이 친구가 지열곡을 찾아본다고 해서 이제 어딘지 모르고 이제 그냥 마냥 따라갔어요.
다 그 길이 지열곡으로 가는 길이었고 지열곡을 가면은 거기에 또 온천이 있는 그런 쭉쭉쭉 갈 수 있는 코스였는데
지열곡을 찾아서 이제 꼭대기까지 딱 올라갔는데 사람이 왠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원래 같으면은 약간 진짜 호수인데 막 되게 막 연기 나고 막 이런 거를 막 보는 그런 상상에 갔는데 사람이 없어.
<laughs> 그래서 이제 파파고를 해가지고 그때 편의점에 갔는데.
지열곡을 쳐서 이렇게 보여줬는데 막 아니라는 식으로 뭔가 제스처를 막 하셔가지고 일단 다시 올라가 봤는데 앞에 보니까 월요일 날에는 휴관이다. 하필 월요일. 하필 월요일.
그래서 이제 아무런 뭐 할 것도 없이 다시 되돌아서 내려왔죠.
응.
그래서 저는 자꾸 짜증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아, 가뜩이나 지금 아침부터 화장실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또 높이 또 올까지 올라왔는데 또 이것도 휴관이래. 나도 안 알아본 건 잘못이지만 난 여기 갈 줄 몰랐거든. <laughs> 그리고 얘 거기 아까 거기 신베이터우 거기 갔을 때 거기서 얘 토했어요. 걸어가다가. 아, 음식물을 토한 건 아니야.
아, 음식물은 절대 없었고 먹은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구토를. 아, 잠깐만! 이러더니 이렇게 풀숲에다가
풀숲. 뚝배기. 산 풀숲이었고 그리고 정말로 뭐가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온 건 아니고
가는 길에 도서관을 갔었다. 도서관을 갔는데 그냥 도서관이었어요.
후기로 되게 예쁘고 약간 힐링이 되는 도서관이다.
막 예쁘고 막 그런 도서관이에요. 한번 가보세요.
하여튼 도서관은 그냥 도서관이었고
내려와서 온천을 가보자 해가지고 비키니 같은 거 막 이렇게 막 달린 거 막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 하시고 원피스?
수영장에서 수영 배울 때 쓰는 수영복 같은 거
네, 그리고 모자도 필요하다는 것 같았어. 근데 저희는 안 갔습니다.
기다리려고 했는데 그때가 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타이밍이었어요. 그래서 포기했던 거예요.
과감하게 온천을 포기하고 저희는 이제 단수이 코스를 밟기 위해서 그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거기 갈 때도 기차 탔나?
지하철을 타고 가서 버스를 탔는데 그 지하철에서 이제 완전히 제가 정신이 깨어나게 됐는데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하는데 만약에 대만에 가서 숙취가 있다면은 이 아이스크림을 먹는 걸 정말 추천을 드려요.
타고 가서 버스를 탔다. 버스를 타고 가야 됐었거든요. 근데 한국 여자분들이 좀 계셨었어요. 홍마오청 거기 진리대학 있는데 거기를 가보겠다고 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열심히 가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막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기가 아니다, 아닐 곳이다. 이래서 우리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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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그래서 가서 결국 내렸더니 알아보곤 갔었는데 갈 생각이 없었던 이런 모토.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좀 사진을 찍고 버스를 기다렸는데 버스가 안 와. 버스가 안 와서 계속 기다리다가 버스를 타고 드디어 홍마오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자분들이 그 우리 나무 사이에서 찍은 거 그런 것도 찍어주고 그다음에 그 비둘기 많았지 거기. 연못인데 진리대학 갔을 때 그 옆에가 바로 진리대학 같이 붙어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제한 시간이 있어요. 시간 6시인가?
아마 진리대학은 말할 수 없는
그 영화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아 맞아, 돌이킬 수 없는 <laughs> 말할 수 없는 죄송합니다.
비밀의 배경이 됐기 때문에.
사실 거기도 형부가 그 영화 때문에 가고 싶다 했는데 나 너랑 갔다. <laughs> 많이 밝혀졌어.
마지막 코스로 스린 야시장에 갔었어요. 근데 거기도 먹을 거가 되게 많다고 해가지고 이제 막 음식 이렇게 기다려서 사 먹고, 아 그리고 그것도 샀다. 토토로 종정지갑.
저는 가오나시 동전지갑이랑 토토로 파우치?
나 동생 그거 사줬어.
근데 아무튼 그때 거기 대만에 가서 샀던 그 디자인은 아직까지도 한국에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아무튼 이렇게 저희 3박 4박 3박 3박 5일 코스. 저희 4박 5일 코스, 아니 3박 5일이죠. 4박 5일. 아, 4박 5일. 왜? 일단 여기가 4일이잖아. 마지막 날 5일이었잖아.
대만 되게 약간 호불호 갈리기는 하는데 분위기도 되게 좋고 일단 대만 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저는 음식도 다 맛있었고 세네 번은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난 다음에 가면은 화롄 쪽을 갈 거야.
아 맞아. 화롄도 저도 알아봤었는데 이제 기차를 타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예약을 하고 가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부모님이랑 가면 화롄 한번 가보고 싶은 게 자연을 되게 느낄 수 있는 장소로 알고 있어서 저도 다음에 간다면 화롄도 한번 꼭 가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만 준비하고 술을 마시러 가야 돼서 <laughs> 네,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시 또 술을 먹으러 <laughs> 저녁이거든요. 밤이에요 지금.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